선생님 어디 계십니까? 예, 저쪽에 계십니다. 아주 고운 옷차림 오셨어요. 네, 그 책의 그 제목은 가슴으로 흐르는 강입니다. 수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체험적 진실을 쓰는 내용인데, 이 수필집에는 광복과 동족상잔의 육이오 등 수난과 가난의 질곡을 헤쳐나온 한 시대의 생애사가 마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최명희 작가의 혼불과 같은 흐름으로, 흐름으로 인생 자서전과 같은 족적을 실감 있게 그려내었습니다. 그리고 작가는 새마을 부녀회 등 어, 덕행을 실천하면서 틈틈이 글을 쓰는 것만이 자신을 지켜내는 지킴이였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. 글 쓰는 것만이 내 자신을 지키는 유일한 길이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셨습니다. 거기 내용의 바른 언행과 기도 그리고 덕행의 실천으로 운명을 바꾸는 시인의 행적을 가늠할 수, 가늠할 수 있었는데, 순자라고 하는 분이, 순자는 어, 인정승천이라고 그래서 사람의 힘으로 운명을 바꿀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제자 백가 중에서 순자라고 하는 분이 인정승천, 그래서 사람의 힘으로 능력으로 운명을 바꿀 수 있다. 운명 개척론, 이거를 주장을 했거든요. 어, 그랬는데 어, 이 작가도 어, 송태선 수필가님도 남다른 노력과 자취와 리얼리티 시각으로 펼쳐나간 필력이 읽는, 읽는 이의 눈길을 끌고 있어서 크게 감동을 받은 그런 수필집이었습니다.